여객선 침몰 참사의 상처가 남아있는 양쯔강의 한 계곡에서 산사태가 일어나 배 열세 척이 전복되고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네, 폭우로 지반이 약해진 탓인데요. 중국 남부에선 장맛비가 삼 주째 계속되면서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베이징 서봉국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有不同程度的受损，就一度在这头的当 然有不同程度的受损， 就一度 大规模的滑坡滑移， 滑坡滑移一次性入江量 比较大，形成了大热在 大宁河的岸发生了小 于滑河五艘自运船 翻造成江面 游泳的人大概有市委 市政府的 的七十号，呃，现在已经 组织专家呃三十 人，呃呃大概。
충칭시 인근 양쯔강 협곡에서 엄청난 토사가 흙먼지와 함께 흘러내립니다. 이달 내내 계속되는 비로 지반이 약해지면서 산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강에 쏟아진 토사는 곧바로 육 미터 높이의 파도를 만들었고, 쓰나미와 같은 거센 물결은 반대편 강에 정박한 배 열세 척을 삼켰습니다. 사고 당시 선박에는 다행히 사람이 없었지만 인근에서 수영하던 여덟 살 남자아이가 파도에 휩쓸려 익사했고 피서객 다섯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看看见那个，感觉那个水来了，衣服裤子都都都不要了，往上跑。
중서부 충칭을 비롯해 쓰촨과 후베이, 저장과 안후이 등 남부지방에 삼 주째 폭우가 쏟아지면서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水的深度 大概是有六十公分的样 子。强降雨也导致遂宁五十毫米。
인명피해는 사망자와 실종자를 합쳐 서른 명에 육박하고 재산 피해도 벌써 수천억 원에 달합니다.
今天凌晨 三点，此次降雨量最高达 不少车 辆被迫搁浅水中。遂宁市射洪、
十二点半才开始下雨，两点水就涨起来了，我们堵也堵不住。
河东、大花等乡镇南 部的房屋和 农作物不 同程度 受灾中， 受灾最严重 的西山乡， 此次暴雨已造成一人死亡，一人失踪。
중국 기상대는 안후이 등 일대에 앞으로 삼 일간 많은 비가 올 것이라고 예보해 피해 우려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와이티엔 서봉국입니다.